이번 주 미니 브이로그 주말 점심이고요. 살 빼는 거 잠시 쉬었었는데 식단 관리 좀 해보려고요. 저도 단백질 쉐이크를 먹어보려고요. 이번 주 식량이 되어줄 밀스 프로틴 쉐이크 고구마, 초콜릿, 그레인 세 가지 맛이에요. 팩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고요. 물 용량 확인할 수 있어서 편했어요. 그냥 흔들어서 먹어주면 끝이고 안에 바삭한 토핑 가득 들어있거든요. 이게 식감도 좋고 되게 배부르더라고요. 오늘 아침으로도 먹어줄 거고 저는 표시된 것보다 물을 더 많이 넣어 먹는 걸 좋아해요. 완전 고구마 라떼 맛이고 고구마의 구수한 맛이 진득하게 느껴져요. 이게 완전 밥 대용으로 좋은 게 맛도 맛이지만 식물성 백 퍼센트라 콜레스테롤이랑 트랜스 지방이 없대요. 꾸준히 먹기가 좋았고 오늘도 회사 아침으로 먹어줄 거고 단백질 쉐이크라 하고 단백질이 적은 경우가 많은데 얘는 완전 고단백이거든요. 고단백 이십일 그램, 고식이섬유 최대 사 점 사 그램, 저당 최저 영 점 사 그램이에요. 비씨에이에이 포함 필수 아미노산 구 종이랑 아르기닌까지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건강하게 저녁을 때울 수 있다는 거죠. 토핑 많아서 배도 부른데 저녁도 이거 먹고 일반식 먹으면 훨씬 적게 먹을 수 있어요. 오늘도 식단하려고 몽땅 챙겨가고요. 이게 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나갈 때나 회사에 가지고 가기 좋았어요. 일찍 도착해서 쉐이크 말아주고 이렇게 일주일 하니까 그래도 일 킬로그램 빠졌다.